오닉스고 칠과 커세어 VOID 브이투의 가성비 게이밍 헤드셋 비교 영상입니다. 두 제품의 성능과 특징을 살펴보고 어떤 헤드셋이 더 나은 선택인지 알려드립니다. 오 위입니다. 새하얀 디자인의 커세어 HS80 RGB USB 게이밍 헤드셋으로 몰입감 넘치는 게임 경험을 즐겨보세요. 칠 점 일 채널의 풍성한 사운드와 편안한 착용감으로 승리의 기쁨을 만끽하세요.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커세어 VOID v2 RGB 무선 게이밍 헤드셋. 몰입감 넘치는 사운드로 게임의 즐거움을 더하세요. 십오만 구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통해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고 짜릿한 게이밍 경험을 시작하세요. 삼 위입니다. 커세어 VOID v2 헤드셋의 편안함을 더해보세요. 튼튼한 메쉬 소재의 이어패드로 교체하여 더욱 쾌적하게 사용 가능합니다. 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선명한 사운드와 편안함을 갖춘 커세어 VOID RGB 엘리트 무선 게이밍 헤드셋을 만나보세요. 칠 점 일 채널로 더욱 생생한 몰입감을 선사하며 세련된 블랙 디자인으로 게이밍 환경을 업그레이드합니다. 지금 바로 십삼만 삼천 원에 경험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커세어 VOID v2 RGB 무선 게이밍 헤드셋 블랙. 선명한 사운드와 편안한 착용감으로 몰입감 넘치는 게임 경험을 선사합니다. 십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더욱 합리적인